신뢰도 분석과 요인 분석, 이번 시간에는 탐색적 요인 분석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어, 이제 그 요인 분석이라고 하면 예, 관찰된 변수에서 어, 공통의 어떤 숨겨진 요인들을 추출하는 통계적인 방법이라고 보면 되는데요. 그래서 이제 여러 변수들 간의 상관관계를 분석해서 소수의 요인을 도출을 해가지고 이제 그 관계를 설명하려고 할 때 사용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요인 분석은 어, 데이터를 간결하게 요약하고요. 변수 사이의 구조를 이해하는 데 이제 사용이 되는데요. 음, 예를 들어서 이제 첫 번째 데이터를 수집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상관 분석을 하죠. 그래서 수집된 데이터들의 어떤 변수 사이에서 어, 상관계수를 계산을 해가지고 상관 행렬을 생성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요인을 추출하는데요. 그래서 상관 행렬을 기반으로 해서 어, 공통 요인을 추출을 합니다. 그래서 뭐 최대 우도법이라든가 주성분 분석 등의 기법들이 사용이 되고요. 그리고 이제 요인들 사이의 관계를 명확하게 하기 위해서 요인 회전 기법을 사용하게 됩니다. 그래서 사각회전인 직접 오블리민이나 직각회전인 베리맥스를 많이 사용을 하게 되고요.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명확하게 추출된 어떤 그 요인이 있다. 그러면 이제 관찰 대상별로 어, 요인 점수를 산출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걸 이제 변수화 시켜가지고 회귀 분석을 한다거나 이런 식으로 해서 어, 출처된 요인들을 해석하게 되는 것이죠. 어, 예를 들어서 이렇게 한번 보죠. 우리가 이제 사랑, 지능, 사회성 이런 이제 개념들이 있죠. 그리고 경영학과 관련된 논문들은 약간 추상적인 개념들 간에 어떤 보면 뭐 그 영향 관계를 파악하는 것들이 좀 많은데, 이런 개념은 어, 이, 이런 개념을 이제 변수화해 가지고 이제 측정을 하는 거죠. 근데 이런 추상적인 개념은 뭐 몸무게라든가 키, 혈압, 온도 이런 것처럼 객관적인 측정 도구를 이용해서 직접적으로 측정할 수는 없죠. 그래서 이, 이러한 형태의 개념과 관련된 행위 패턴을 관찰하거나 아니면은 설문응답을 통해 가지고 이런 개념의 존재를 추론하게 됩니다. 예를 들어서 어, 나를 잘 이해해준다, 나의 기념일을 잘 챙겨준다, 나와 가능한 오래 있고 싶어한다, 나의 사소한 농담을 잘 웃어준다. 그래서 매우 동의한다면 이걸 이제 사랑이라고 하는 어, 이런 이제 개념, 이런 요인으로 우리는 도출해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즉 사랑이라는 이제 약간 이제 개념적인 요인은 단일 항목으로 측정하기보다는 직접적으로 관측 가능한 다른 변수의 측정을 통해서 이제 간접적으로 도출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러한 이제 잠재 요인을 확인할 수만 있다면 어, 연구자는 이제 사회과학에서 다루는 복잡한 사회 현상들을 좀 단순화해 가지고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음, 예를 들어서 이런 거죠. 어떤 음, 우리가 응답을 받았어요. 다양한 상황에 대한 응답을 받았는데 이게 서로 상관관계가 있다라고 하는 것은 이 응답의 저변에 어떤 공통의 개념이 존재한다. 이걸 이제 의미를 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상관관계가 존재하는 변수들은요, 이들 변수에 잠재된 요인의 함수로 표현이 가능합니다. 예를 들어서 어, 제품에 대한 소비자 평가를 위한 평가 설문 항목인데 이것은 예를 들어서 제품 품질, 제품 서비스, 제품 가치 이 세 요인의 함수로 표현이 가능할 거고요. 지능검사를 위한 테스트 항목은 언어 능력, 수리 능력, 공간 능력 이걸 나타내는 이제 세 요인의 함수로 표현이 가능할 겁니다. 자, 그래서 이제 이런 이제 요인 분석은요, 어, 우리가 직접적으로 관측하기 어려운 이런 공통의 요인을 추출을 해가지고 변수들에게 내재된 잠재된 구성 개념을 이제 확인할 수 있게 해주는 거죠. 그래서 어, 이렇게 이제 도출된 소수의 요인들은요, 원래 변수를 대신해서 뭐 후속적인 분석, 예를 들어 회귀 분석 같은 것들이 될 수가 있을 텐데 여기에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스무 개의 변수가 포함된 데이터를 수집했다. 이거를 좀 더 작은 개수로 개념화시킬 수 있다면 분석을 조금 단순화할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 예를 들어서 요런, 이런 식으로 한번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A 기업의 마케팅팀이 한 소비자 조사에서 다음과 같은 변수를 수집을 했습니다. 그래서 설문조사를 통해 가지고 제품 품질, 가격, 사용 용이성, 브랜드 이미지, 고객 서비스 이렇게 다섯 개의 변수를 사용을 해가지고 어, 소비자 만족도의 주요 요인을 이해하고자 할 때는요. 먼저 이 다섯 개 항목에 대해서 데이터를 수집을 해야 되겠죠. 그래서 상관 분석을 통해 가지고 상관 행렬을 생성한다 그랬고요. 여기에서 이제 요인을 추출하게 됩니다. 그래서 주성분 분석을 사용해 가지고 주요 요인을 추출을 했는데 분석 결과 두 가지 주요 요인이 도출이 됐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요인에는 제품의 질, 그리고 사용 용이성, 이게 이제 높게 로딩이 되고, 두 번째 요인은 브랜드 이미지와 고객 서비스가 높게 로딩이 되는 거죠. 그리고 이 해석을 명확하게 하기 위해서 요인 회전을 실시합니다. 그리고 이제 관찰 대상별로 요인 점수를 산출하게 되면 새로운 변수들이 만들어지게 되는데요. 그러면 예를 들어서 첫 번째 요인, 제품의 질과 사용 용이성이니까 이건 이제 새로운 변수인 제품 만족도로 우린 지칭을 하고, 두 번째 요인, 뭐 예를 들어서 브랜드 이미지와 고객 서비스, 서비스 만족도 이런 식으로 우리는 변수를 만들어낼 수가 있죠. 이런 변수들을 확인을 해가지고 회귀 분석을 함으로 인해서 뭐 제품 개선, 고객 서비스 강화 이런 쪽에 중점을 둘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일단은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해, 실습도 해보시면 좀 좋을 것 같은데 뒤에 실습하는 내용들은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소비자들이 대형 할인마트를 이용할 때 중요하게 고려한 요인이 이제 무엇인지 한번 도출해 보기 위해서 어, 마트 점 에스에이브이 파일을 활용을 할 겁니다. 그러면 이제 이런 형태로 이제 설문을 받은 거죠. 그래서 품질, 가치, 브랜드, 환불, 서비스, 정확, 가격, 원스톱 쇼핑 포인트 이런 변수들에 대해서 다음과 같은 이제 설문 항목을 통해 가지고요. 자, 칠 점 리커트 척도로 일은 전혀 아니다부터 칠은 매우 그렇다까지 이렇게 설문을 받은 겁니다. 그래서 아홉 개의 설문 항목에 대해서 소비자들이 느끼는 이제 중요성 정도를 평가를 하게 되는데요. 자, 그러면 이러한 이제 소비자 설문을 어, 요인 분석을 통해 가지고요. 소비자들이 생각하는 대형 할인마트 이용과 관련된 잠재 요인을 도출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특정 변수들 간에 높은 상관관계가 있다. 그러면 그 변수들과 관련된 잠재 요인을 찾아낼 수가 있는데요. 만약에 이렇게 가능한 작은 요인으로 어, 상관관계를 설명해 줄 수 있는 요인을 이제 찾아내고요. 이렇게 도출된 요인은 후속 분석에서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독립 변수로 뭐 도출된 요인이 있다. 세 개가 있다. 그리고 종속 변수, 구매 정도로 하는 회귀 분석을 실수할 수가 있겠죠. 자, 그럼 이제 이런 식으로 해보면 될 것 같은데요. 예를 들어서 자, 탐색적 요인 분석은 자, 그 항목을 줄이는 거죠. 차원을 축소하는 겁니다. 그래서 분석 차원 축소에 들어가서 이제 요인 분석으로 가고요. 여기서 이제 우리가 한번 이제 공통 요인을 어, 우리가 이제 추출해낼 수 있도록 자, 품질부터 포인트까지 대상 변수를 이동시킨 다음에 자, 기술 통계에 들어가서 상관행렬 들어가 가지고요. 계수와 유의 수준을 선택을 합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확인을 누르게 되면 자, 다음과 같은 결과값들이 나옵니다. 자, 상관행렬이 나오는 것이죠. 보면 품질과 가치의 상관, 상관행렬 계수가 영 점 오육육이죠. 그렇죠? 그리고 환불 교환 용이와 서비스 정확, 이게 이제 상관계수가 영 점 육이칠, 영 점 육일칠이고요. 이런 식으로 이제 상관계수들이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우리는 어떻게 해석할 수가 있냐면요. 예를 들어서 이제 고품질과 고가치를 보게 되면 상관계수가 영 점 오육육이니까 강한 양의 상관관계를 보이죠. 그리고 p-value 값이 영 점 영오보다 적으니까 통계적으로 유의미합니다. 그래서 고품질로 인식이 될수록 가치도 높게 평가될 가능성이 큰 거죠. 같은 방향으로 움직이니까요. 자, 환불 교환 용이와 고객 서비스, 그리고 환불 교환 용이와 계산 정확성도 상관계수가 영 점 육이칠, 영 점 육일칠이니까 강한 양의 상관관계를 보이죠.
그래서 고객 서비스가 좋은 경우에 환불 교환 용이가, 어, 환불과 교환이 용이하다는 평가할 가능성이 있고요. 그리고 이제 계산이 정확할수록, 어, 환불과 교환이 용이하다고 인식될 가능성이 크다. 우린 이런 식으로 해석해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가 이제 요인 분석을 실시하기 전에 데이터의 적합성을 평가하는 데 사용되는 척도가 케이엠오 표본 적합도 검사인데요. 이거는 이제 케이엠오 값은 각 변수가 다른 변수들과 얼마나 잘 관련이 되어 있는지를 측정하는 겁니다. 그래서 값은 영에서 일 사이를 가-, 가지고요. 케이엠오 값이 높으면 높을수록 실제 변수들 간의 상관관계가 높아서 요인 분석이 더 적합한 데이터라고 판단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예, 카이저가 제안한 케이엠오 값 같은 경우는요, 일단은 영 점 육 이상이어야 되는데 만약에 영 점 구가 넘어간다면 이제 매우 적합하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영 점 육이 되지 않으면 이제 불량하고 아예 영 점 오도 안 돼버린다. 이러면 이제 요인 분석에 부적합하다. 이렇게 보면 되겠죠. SPSS 상에서 간단하게 케이엠오와 바틀렛 구형성 검정을 해볼 수가 있는데요. 어, 기술 통계에 들어가 가지고 상관 행렬을 보게 되면 케이엠오, 케이엠오와 바틀렛 구형성 검정이 있습니다. 이걸 클릭해 가지고 확인을 눌러보면 됩니다. 자, 그러면은 이 여기에 이제 보게 되면 이제 케이엠오 척도가 나오죠. 영 점 칠육칠입니다. 그래서 주성분 분석이나 요인 분석을 수행하기에 적절한 샘플 크기를 좀 가지고 있다. 이렇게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바틀렛 구형성 검정 같은 경우는 이거 이제 유의확률을 이제 화-, 그 확인을 하면 되는데, 바틀렛 구형성 검정의 귀무가설은요, 변수들 간의 모든 상관계수는 영이라는 거예요. 근데 이제 유의확률이 영 점 영오보다 적으니까 귀무가설이 기각이 되고 변수들 간의 상관관계가 존재한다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죠. 그래서 아, 요인 분석이 가능하다, 이것을 시사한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탐색적 요인 분석 모델은 어, 실제 우리들은 이제 엑스 원, 엑스 투, 엑스 쓰리, 엑스 포, 엑스 파이브라는 설문을 했어요. 여기에서 이제 공통 요인을 추출을 하는 거죠. 자, 그러다 보니까 실제 에프 원이라는 에프 원, 에프 투라는 알 수 없는 요인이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렇게 설문 항목을 받은 걸 가지고 사실은 공통 요인을 추출하지만 모형상으로 보게 되면요. 자, 요인 에프 원이 엑스 원에 영향을 주, 주는데, 자, 백 퍼센트 다 설명할 수 없으니까, 자, 설명하지 못하는 부분을 오차항이 설명하고 있다라고 좀 보면 되겠죠. 자, 확인적 요인 분석은 아예 모형을 만들어서, 어, 모형이 데이터에 적합한지 보지만, 사실은 그 탐색적 요인 분석은 이론이 명확하지 않을 때 활용하는 방법이기 때문에 이 에프 원이 모든 변수하고의 관계를 살펴본 다음에 이른바 요인 적재량, 그래서 이제 계수값이 얼-, 얼마냐, 이걸 보면서 우리가 아, 어떤 요인이, 아, 어떤 변수가 어떤 요인에 좀 더 적합한지를 우리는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보면 이제 공통 요인은 에프원, 에프투죠. 그리고 설명을 하는데, 자, 설명하지 못한 부분을 이 오차항이 설명을 하는 거죠. 자, 그러면은 이제 엑스원은 어떤 식으로 우리는 계산식으로 나타낼 수 있냐면, 자, 회귀계수 에이원 곱하기 에프원 플러스 에이투 곱하기 에프투 플러스 오차 유원으로 표현할 수가 있겠죠. 요인 적재량은 여기서 말하는 이 에이원, 이 에이투 이런 거라고 좀 보면 되겠습니다. F가 엑스원에 영향을 주는 거죠. 이렇게 되면 에프원은 우리는 어떻게 볼 수 있냐면요. 예를 들어서 자, 베타 원 엑스 플러스 베타 투 엑스 플러스 베타 쓰리 엑스 플러스 엑스 쓰리 플러스 베타 포 엑스 포 플러스 베타 파이브 엑스 파이브 이런 식으로 우리는 어, 계산식을 만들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 여기에 나와 있는 이 베타 값이 이른바 요인 적재량, 그래서 요인들을 결합하기 위해서 사용된 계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자, 그래서 요인 분석은 이렇게 하죠. 우리가 이제 탐색적 요인 분석을 활용해 가지고요, 구체적으로 타당성 분석을 실시를 합니다. 그래서 이제 주성분 분석이나 최대 우도법을 활용해 가지고 요인 분석을 요, 요인수를 요약을 하고요. 어, 그리고 일단 직각회전 방식인 베리맥스나 어, 직접 오물리윈을 사용해 가지고요, 어, 해석을 좀 명확하게 해줍니다. 그리고 요인수를 결정할 때는요, 고유값이 일 이상인 요인을 선택하게 됩니다. 이건 이제 요인에 대한 설명력, 적어도 변수 한 개 이상은 설명해야 된다라는 거고요. 각 변인과 요인 간의 상관관계를 나타내는 정도인 요인 적재량 값은요, 어, 영 점 육 이상, 되도록이면 영 점 칠 이상이면 좋거든요. 영 점 칠의 제곱이 영 점 사구니까 적어도 오십 퍼센트의 설명력은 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다만 논문에서는 영 점 오 이상일 경우에는 기재할 수 있으니까 좀 참고하면 되겠죠. 자, 그리고 일단 주성분 분석은요, 어, 다수의 변수들 간의 상관관계를 고려해서 어, 여기에 대한 것들을 이제 소수의 핵심적인 성분, 즉 주성분으로 요약하는 차원 축소 방법입니다. 그래서 최대한 만 정보, 최대한 정보를 많이 담는 성분을 적은 수로 추출을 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어, 서로 상관관계가 높은 변수들을 묶어가지고 하나의 성분으로 만들고요. 그리고 이렇게 만들어진 성분들 간에는 상관이 거의 없도록, 그래야지 서로 간에 이제 판별 타당성이 생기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구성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때 이제 고유값 기준이 있는데요. 예를 들어서 고유값이 일보다 큰 주성분을 선택해라 라는 이제 에, 식으로 얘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어, 이건 이제 각 주성분이 원래 데이터의 총 분산에서 얼마나 많은 비율을 설명하는지를 이제 수치로 나타내는 건데요.
어, 예를 들어서 이제 그 변수들이 모두 표준화되어 있다. 평균 영이고 분산이 일이다 라고 하게 되면 각 변수는 분산 일이죠. 그래서 고유값이 일보다 크다라고 하는 것은요, 적어도 한 개 이상의 변수만큼의 정보를 담고 있다, 이런 뜻이 됩니다. 자, 그래서 이제 차후에 실습을 해볼 건데요. 예를 들어서 어, 차원 축소 요인 분석에 들어가 가지고요. 어, 요인 추출 방법을 이제 주성분으로 하고요. 어, 스크리 도표로 표시를 하게 되면 이런 식으로 나타, 이런 식으로 이제 설명된 총 분산이라고 이렇게 표가 나오거든요. 이게 뭐냐? 여기를 보면 예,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요인 분석을 해서 주성분 분석을 했더니 성분이 일, 이, 삼이 나왔죠. 그래서 총 아홉 개의 설문이었는데 여기에서 이제 세 개의 성분이 도출이 됐습니다. 그래서 요인 일, 요인 일이 성분 일이 자, 가장 많은 분산, 즉 삼십구 점 삼칠삼 퍼센트를 설명한다라는 거고요. 성분 이가 십사 점 칠사구를 설명을 하고 성분 삼이 십이 점 구팔팔을 설명을 하는 거죠. 그래서 세 개의 요인이 총 분산의 육십칠 점 일일 퍼센트를 설명을 합니다. 그래서 추출된 요인들이요, 총 분산의 육십 퍼센트 이상을 설명하면 적절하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여기를 보면 이제 고유값 일 이상인 걸로 자, 세 개의 성분이 추출이 돼서 육십칠 퍼센트 정도를 설명하고 있다. 자, 이게 스크리 도표인데요. 보게 되면은 자, 일 이상인 성분이 세 개가 있는 거죠. 그래서 설명력이 큰 요인일 때는 이제 급경사가 되고요. 설명력이 크지 않을 때는 약간 이제 완만한 영상, 아, 완만한 그런 경사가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일단 그 요인 추출에 들어가서 이제 주성분 분석을 하게 되면, 어, 이런 형태로 나오게 되는 것이죠. 자, 그래서 어, 요인 분석 수행 결과 세 개의 요인이 추출이 됐습니다. 성분 일이 자, 고품질을 설명을 하는데 실제적으로 육십육 점 오 퍼센트, 아니, 아니, 영 점 육육오, 상관관계 영 점 육육오다. 이렇게 보면 되겠죠. 그렇죠? 그래서 어, 요인들을 결합하기 위해 사용된 성분 행렬의 개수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값이 크다라고 하는 것은 각 변수가 이 해당 요인에 얼마나 관련이 있는지를 이제 보여주는 거죠. 그래서 어, 성분 일과 품질 간의 상관계수가 영 점 육육오다 이렇게 보면 되겠죠. 그래서 지금은 성분 일, 이, 삼 세 개가 도출되어 있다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고요. 그렇다면 품질은 영 점 육육오 곱하기 요인 일 플러스 영 점 일이공 곱하기 요인 이 플러스 영 점 삼칠공 곱하기 요인 삼 플러스 오차항, 이런 식으로 우린 계산식을 써줄 수가 있겠죠. 그래서 품질은요, 요인 일과는 이제 높은 상관관계가 있는데 요인 이와는 낮은 상관관계가 있다. 우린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자, 그리고 이제 공통성은요. 이 이제 이 성분 행렬 나와 있는 이 계수값들을 제곱해 가지고 다 더한 건데요. 그래서 이건 설명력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공통성이라는 건. 그래서 보면 이제 추출된 요 세 요인이 각 변수들을 얼마나 잘 설명하는지를 설명하기 위해서 어, 이 공통 요인에 의해서 설명되는 각 변수의 분산 비율을 파악하게 되는 것이죠. 기본적으로 이제 상관계수 값을 이제 제곱을 하게 되면 그걸 일반적으로 이제 설명력으로 보죠. 그래서 고품질 변수, 고품질 변수의 분산은 자, 보게 되면 요인 일에 의해서 영 점 육육오의 제곱 사십사 점 이 퍼센트가 설명이 되고요. 요인 이에 의해서 일 점 이 퍼센트 설명이 되고 요인 삼에 의해서 십삼 점 칠 퍼센트가 설명이 됩니다. 그래서 이 세 개를 합한 영 점 오구이, 오십구 점 이 퍼센트. 그래서, 어, 세 요인에 의해서 설명되는 고품질 변수의 분산 비율, 이것을 고품질 변수의 공통성이다, 이렇게 이제 표현을 하는 것이죠. 그래서, 어, 공통성이 예를 들어서 영 점 칠 이상이다. 그렇다면 이제 매우 잘 설명이 되는데, 만약에 영 점 오 미만일 경우에는 요인들이 해당 문항을 잘 설명하지 못하니까 삭제하는 것을 이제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주성분 분석 이걸 해석을 하게 되면요. 자, 공통성은 영에서 일의 값을 갖는데 영에 가까울수록 공통 요인이 변수 분산을 전혀 설명하지 못한다는 의미죠. 그래서 각 변수에 대한 공통성이 만약에 크다 그러면은 요인 추출이 성공적으로 이루어졌다라는 걸 의미합니다. 그래서 만약에 자, 공통성의 값이 지나치게 작다면 해당 변수를 분석해서 제외할 필요가 있겠죠. 예를 들어서 영 점 오 미만인 경우에. 자, 여기 나와 있는 대로 이제 공통성 값은 주 성분 분석에서 각 변수의 설명력을 나타낸다라고 했죠. 그래서 고가치의 공통성이 영 점 팔공일입니다. 그래서, 어, 설명력이 가장 높은 변수입니다. 그래서 주성분들, 세 개의 주성분들이 고가치 변수를 팔십 점 일 퍼센트 설명을 하니까 이 변수는 아무, 아무래도 분석에서 중요한 요소로 작성, 어, 작용할 가능성이 크죠. 자, 환불 교환용이 고객 서비스도 중요한 요인으로 이제 우리가 볼 수가 있고요. 다만 포인트 카드 사용은 오십일 점 삼 퍼센트니까 설명력이 가장 낮은 변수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이제 설명, 설명력이 낮기 때문에 분석에서 좀 중요성이 낮을 수가 있다. 우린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자, 그리고 일단 그 분석에서 차원 축소 들어가 가지고요. 어, 요인 분석에서 기술 통계에서 이제 재현된 상관행렬을 보게 되면 다음과 같이 이렇게 재현된 상관계수가 나오게 됩니다.
보게 되면은 어, 이런 식으로 이제 대각선, 대각선이 바로 공통성이 나와 있는 걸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절대값으로 영 점 영오보다 어, 큰 잔차의 계수와 비율을 주석에서 확인할 수가 있는데, 이렇게 이제 큰 잔차의 비율이 적으면 적을수록 요인 분석이 성공적으로 수행됐다. 우린 이렇게 봅니다. 재현된 상관계수와 요인수 적절성에 대해서 좀 구체적으로 알아보면요. 어, 요인 분석이 원래 상관행렬을 얼마나 잘 재현했는지를 확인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수치들이 실제 상관계수와 유사할수록 요인 모델의 이제 데이터 구조를 잘 설명하는 건데요. 예를 들어서 실제 상관행렬이 이렇게 나왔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실제 관측된 상관계수 A와 B의 상관계수가 영 점 팔공, A와 C가 영 점 칠오, B와 C가 영 점 칠공인데요. 요인 분석한 다음에 요인 원을 추출을 했더니 요인 일에 대한 적재량이 A, B, C에 대해서 영 점 팔칠, 영 점 팔삼, 영 점 팔공이 나왔습니다. 이 값을 기준으로 해가지고 어, 어, 상관계수를 재현하는 거죠. 그래서 A와 B, A와 C, B와 C 상관계수를 도출한 다음에 이 재현된 상관계수를 이런 식으로 이제 행렬을 만들어 줍니다. 그래서 실제 이제 잔차를 해석을 해야 되는데요. 하, 결과표에 나와 있는 하단표의 잔차가 실제 상관계수에서 재현된 상관계수를 뺀 거예요. 그래서 절대값을 기준으로 해가지고 잔차가 영 점 영오보다 크다. 그러면 이제 설명되지 않은 정보가 많다라고 판단하는 거죠. 그래서 만약에 어, 나와 있는 것처럼 절대값이 영 점 영오보다 큰 열여덟 개, 전체 오십 퍼센트 비중복 잔차가 있다라는 표현은요, 사실은 어, 잔차가 너무 많으면 요인수가 부족하거나 분석 적합도가 낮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부분에 대해서요, 한번 에스피에스에스를 가지고 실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탐색적 요인 분석 실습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파일을 부르겠습니다. 보면은 자, mart 점 sav 파일 자, 열어, 열고요. 자, 데이터를 보니까 성별 그리고 종속 변수로 볼 수 있는 구매 의향 변수가 있고요. 우리가 탐색적 요인 분석을 해볼 품질부터 포인트까지 총 아홉 개의 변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요, 우리는 이걸 이제 분석을 해볼게요. 자, 보면은 이제 차원 축소에서 요인 분석으로 들어가는 것이죠. 그래서 한꺼번에 이번 이제 영상에 담긴 내용만 한번 살펴볼게요. 그래서 품질부터 자, 포인트까지 자, 변수로 이동을 시켜주고요. 우리 이제 기술 통계에서 실제 계수, 유의 수준, 그 다음에 케이엠오와 바틀렛 검정, 재현된 상관 행렬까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보게 되면 다음처럼 나오죠.
자, 보니까 먼저 상관행렬이 나옵니다. 아, 이건 이제 같은 이제 상관계수값이라고 보면 되는데요. 즉, 어, 품질과 가치 간의 상관계수값이 예, 영 점 오육육이죠. 그래서 품질이 늘어나게 되면 뭐 가치도 커진다. 이런 식으로 해석할 수가 있는 것이죠. 자, 그리고, 어, 환불 교환 용이와 고객 서비스 계산 정확성이 영 점 육이칠, 영 점 육일칠이죠. 즉, 환불 교환이 용이하면 고객 서비스도 좋고 계산 정확성도 더 좋다라고 이제 느낄 가능성이 있는 거죠. 자, 이 상관행렬 값은 이런 식으로 조금 활용, 확인을 하면 되고요. 자, 그리고 이제 케이엠오와 바틀렛 검정 값을 보게 되면 일단 이 케이엠오 측도 자체가 어, 샘플 적정성을 평가하는 지표라고 했죠. 자, 그래서 케이엠오 표본 적합도가 영 점 칠육칠이니까 뭐 적절한 샘플 크기와 적합성을 가지고 있다. 즉 요인 분석을 수행하기에는, 어, 적절한 샘플 크기 그리고 적합성 이런 것들을 가지고 있다고 해석할 수 있습니다. 그 바틀렛 구형성 검정 같은 경우는 귀무가설이 변수들 간의 모든 상관관계는 영이다라는 거였죠. 그런데 이제 유의확률이 영 점 영오보다 적으니까 자, 귀무가설이 기각되고 변수들 간의 상관관계가 존재한다. 즉 요인 분석이 가능하다. 우리는 이렇게 해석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공통성이 있고 설명된 총 분산이 있었죠. 자, 설명된 총 분산을 보니까 성분이 일, 이, 삼이 자, 고유값 일보다 커가지고 도출이 됐는데요. 성분 일이 실제 가장 많은 삼십구 점 삼칠삼 퍼센트의 분산을 설명하고 있고요. 요인 이가 십사 점 칠사구, 요인 삼, 성분 삼이 십이 점 구팔팔을 설명을 해서 그래서 성분 일, 이, 삼이 전체 분산의 육십칠 퍼센트를 설명하고 있다. 그래서 추출된 요인들이, 어, 총 분산의 육십 퍼센트 이상을 설명하면 적절하다라고 얘기를 했죠. 자, 그리고 일단 그 이 성분 행렬값 같은 경우는, 어, 요인 적재량이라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요인들을 결합하기 위해서 사용된 성분 행렬의 예, 개수라고 그랬죠. 되도록이면은, 어, 뭐 이렇게 그 요인 적재량 같은 경우는, 어, 예를 들어서 그러니까 성, 성분 일과 품질 간의 어떻게 보면 이제 상관계수가 영 점 육육오다. 그래서 성분 일과 품질의 상관계수는 높은데 성분 이는 조금 낮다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품질은 자, 영 점 육육오 곱하기 요인 일 플러스 영 점 일이공 곱하기 요인 이 플러스 영 점 삼칠공 곱하기 요인 삼 플러스 오차항 이런 식으로 우리 설명할 수가 있다 그랬죠.
자, 그래서 그리고 이걸 제곱해서 더한 값이 바로 이 공통성이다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어, 품질, 품질은 요인 일, 일에 의해서 영 점 육육오의 제곱 플러스 영 점 일일공의 제곱 플러스 영 점 삼칠공의 제곱. 그래서 공통성이 오십구 점 이 퍼센트죠. 공통성이 영 점 칠 이상일 경우에 이제 매우 잘 설명이 된다라는 거고, 영 점 오가 되지 않는다면 요인들이 해당 문항을 잘 설명하지 못하니까 삭제 고려 대상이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이걸 보게 되면, 어, 보면 이제 고가치, 가치, 그리고 환불 서비스 이런 것들이 이제 값이 영 점 칠 이상으로 높기 때문에 주요한 변수로 작용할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얘기를 했었죠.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보-, 보는 게 재현된 상관계수인데요. 여기 보게 되면 이제 잔차가 너무 많으면 요인수가 부족하거나 분석 적합도가 낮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 보게 되면 이런 식으로 절대값이, 예, 그러니까 절대값 기준으로 잔차가 영 점 영오보다 크면 설명되지 않은 정보가 많다라고 판단을 하는 거거든요. 근데 여기에 보게 되면, 어, 절대값이 영 점 영오보다 큰 열여덟 개, 오십 퍼센트의 비중복 잔차가 있다. 잔차가 너무 많으면 요인수가 부족하거나 분석 적합도가 낮다라고 볼 수가 있다라고 얘기를 했었습니다. 자, 여기까지 실습하고요. 자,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